트레이너는 이거라고 했는데 B 트레이너는 이거라고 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?
네, 있습니다.
없습니까?
있습니다.
근데 A 트레이너의 말도 맞고 B 트레이너의 말도 맞, 맞아요. 그런 경우도 있죠?
예.
물론 A 트레이너가 뼈다구 같은 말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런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근력 운동. 근력 운동을 놓고 보면은 우리 방동우 팀장님께서 딱 들었을 때 근력 운동은 해야 됩니까? 말아야 됩니까? 네? 해야 합니까?
네.
자, 그러면은 자, 반대의 급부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나요? 혹시 근력 운동은 좀 하면 위험하다, 안 된다. 가지고 계신 분이 있나요? 없습니까? 근력 운동 무조건 해야 됩니까? Everyone 모두 다 해야 됩니까? 한, 한마디 하고 싶은데 지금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시겠죠? <laughs> 네, 한마디 하고 싶은데. 근력 운동에는 양면성이 있죠. 근, 근육이 자라지만, 아, 죄송합니다.